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 3서 11절에서 12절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악한 일은 본받지 말고 선한 일을 본받으십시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입니다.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뵙지 못한 사람입니다. 데메드리오를 두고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진리 그 자체도 좋은 평을 해주었습니다. 우리 자신들도 증언합니다. 그대도 아시다시피 우리의 증언은 진실합니다. 아멘. 요한 2서, 요한 3서는 요한이 사랑하는 공동체에게 보내고 있는 편지입니다. 그 가운데 신앙의 격려를 하면서 해주는 이야기가 오늘 11절, 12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악한 일은 본받지 말고 선한 일을 본받으십시오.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났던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삼인행 필유아사라는 말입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고 있으면 그 안에는 나의 스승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은 본받고 나쁜 점은 자신의 부족함을 고치는데 참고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삼인행 필유아사. 오늘 본문에서도 악한 일은 본받지 말고 선한 일을 본받으십시오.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 악한 일을 따라하게 됩니다. 우리의 본성은 악한 일을 하는 사람 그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게 됩니다. 노력하지 않아도 그 모습을 닮아가게 됩니다. 가만히 두면 그 길을 갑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말하는 것처럼 악한 일을 본받지 말고 본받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악한 일을 본받지 않을 수 있을까? 부정적인 것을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히려 선한 일을 본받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고 그 모습을 닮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악한 길에서 벗어나는 것, 우리의 목표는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선한 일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것에서 벗어나게 되고 선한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에 눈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두고 있고 시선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시선을 옮겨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가 닮을 수 있는 사람, 선한 일을 본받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고 있는 좋은 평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교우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잘나서가 아니라, 자신이 우월하거나 특별해서가 아니라 바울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받고 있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초점을 두는 것은 사도 바울을 닮아가는 것, 그를 우상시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바라보고 있지만, 그를 본받고 있지만, 그를 통해서 그가 닮아가고 있는, 그가 따라가고 있는, 그가 본을 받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중요한 것, 좋은 믿음의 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믿음의 본을 만나게 되고 그를 보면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든 면에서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100% 완벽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 가운데 부정적인 면도 있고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그의 선한 부분, 그의 긍정적인 부분, 그로부터 닮아야 할 부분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에게 약점도 있고 모자란 점도 있지만 그것들은 닮지 않고 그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 그가 가지고 있는 선한 부분들, 그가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했던 부분들, 그 부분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의 본을 받게 될 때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닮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단점들도 있었고 그가 가지고 있는 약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도 바울을 닮아갈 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을 닮으려고 노력했던 부분들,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던 부분들, 그 부분을 바라보고 거기에 집중하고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스승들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닮아갈 수 있는 좋은 선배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도 그들을 닮아가고 선한 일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누군가에게 이정표가 되어줄 수 있는, 누군가에게 예수를 닮은 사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이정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의 앞서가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따라가면서 선한 일을 본받을 수 있는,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많은 이들을 바라보며 그 가운데서 선한 일의 모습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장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날마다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신 그 길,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도 그 걸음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